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일억 만들기, 자, 따라만 해도 수익 나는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시월 이일장 시작을 했고요. 지금 오전장 중인데요. 지금 몇 시냐면 열한 시 십 분 정도 됐어요. 그죠? 열한 시 한 십 분 정도가 되었는데, 우리 무료방에서 지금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계속해서 오전장에서부터 계속 수익 내고 있죠. 보시면요. 그러니까 이 방에 지금 막 들어오신 분들은, 이 방에 막 들어오신 분들이요. 이분들은요, 여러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흐름을 먼저 한번 보세요. 아시겠죠? 바로바로 그냥 매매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 보시면 어제 같은 경우에도 어제 제가 저 이렇게 매매했어요. 어제도 우리 함께 한 거죠. 이렇게 해서 다 수익 챙겼습니다. 어제도. 자, 보시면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었죠. 자, 시초가 공략했던 종목 날아갔죠. 그죠? 코데즈 컴바인 수익 후 추격했는데 또 날아갔죠. 그죠? 그리고 뭐 일정실업, 어, 일정실업 우리 크게 수익 내고 나서 저는 다시 단타 들어갔던 건데 여러분들한테는 하지 마시라고 하시, 말씀드린 거고 위험하니까. 그죠? 하나투자증권 우선주 째려봐야 되겠습니다. 단타로 대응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종가에 들어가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하나투자증권 우선주 날아갔죠. 그죠? 볼까요 한번? 오늘 날아갔어요. 종가에 어저께 이, 이 하단에서 잡은 겁니다. 이 하단에서 오늘 몇 프로 상승 나왔어요? 이십사 퍼센트 상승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오전에 수익 챙겼고요. 그죠? 거기에다가 뭐예요? 우리 오늘 어, 여기 해성디에스. 해성디에스도 종가에 들어갔었죠? 그죠? 십 퍼센트 넘겼습니다. 무료주 육 퍼센트 돌파했고, 이거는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지금 이 방에 오셔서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퀄리타스 반도체. 응? 제가 원포인트로 말씀드렸죠. 퀄리타스 반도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요 자리 잡아보세요. 여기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오늘 어떻게 됐나요? 날아갔죠. 계속 이렇게 해서 우리 함께 수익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잠시 후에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오세요. 여러분 같이 공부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여러분 연휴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게끔 매매 기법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연휴 동안에 한번 차트 보면서 공부 조금만 해보세요. 분명히 지금보다 좋아지실 건데, 얘는요 거래량, <clears throat> 이평선, 보조지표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뭐만 잘하시면 된다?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만 잘하시면요 여러분, 네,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기법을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연휴 기간 끝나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 그죠? 연휴 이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저녁에 보실 테니까 연휴가 끝나고 나서 보실 거 아니에요.
그죠? 오늘 매매가 끝나고 나서 보실 거니까 어, 지금서부터 한번 연휴 끝나고 나서 대응할 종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도체 관련주로 에이디테크 가지고 왔어요. 이 종목이요, 우리 대응을 했던 거거든요. 우리 이 방에서. 예, 이 방에서 대응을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한 구, 아, thank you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또 매도되었어요. 어. 자, 에이디테크 우리가 대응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한 팔 퍼센트 정도 수익권인 종목이거든요. 이 하단에서 잡았어요. 여기 여기에서 잡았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가 이거 왜 잡았는지는 이 방에서 제가 생방송 진행해드린 거 보시면은 타점을 여기를 왜 잡았는지 아, 아실 수 있어요. 자, 얘가요, 여러분 지금 유통 물량이 천만 주짜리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 여기서 얼마 터졌어요? 삼백구십, 사백 정도 되네요. 여기 이백육십. 그죠? 자, 우리는 올라갈 때는 따라 들어가서 매매 안 하죠. 그죠? 내려오고 나서 얘네들이 횡보 태웠네요. 이렇게 횡보 태우다가 우상향으로 추세를 돌려 세웠는데 거래량들이 들어왔어요. 이거 긍정의 신호라 그랬어요? 부정의 신호라 그랬어요? 긍정의 신호라고 했죠. 그죠? 특히나 이러한 자리들. 장대 양봉이 생기면서 거래량들이 크게 크게 들어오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긍정의 신호이다 라고 해서 반드시 체크해 놓으시라고 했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어, 더 이상 팔 사람들이 없구나. 요 자리를 눌러보는 거죠. 요 저점을 눌러보고 두 번이나 눌렀어요. 도망나가는 물량 없죠. 아, 더 이상 없네. 우상향 틀어놓았어요. 우상향 틀어놓았는데 따라 들어온 물량들 있죠. 받아내야 되겠죠. 눌렀어요. 나가는 물량 없죠. 아, 더 이상은 팔 사람들이 없는가 보다. 어떻게 했어요? 우상향으로 추세. 우상향으로 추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여러분, 이러한 종목은요, 못 먹어도 고다. 못 먹어도 고다. 지금 반도체 섹터에 호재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우리가 반드시 좀 대응을 해 보셔야 되고요. 그죠? 우리가 함께 공부하면서 매매하는 종목들이 지금 계속 좋은 흐름들이 나오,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정도면 한번 대응을 해봐도 괜찮다. 이러한 종목은 놓치지 마시고. 어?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함께 공부하러 이 방으로 빠르게 오셔라. 연휴 기간 동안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이요, 이 방으로 오세요. 이 방으로 오시면 제가 원포인트 강의 이렇게 진행해 드리거든요. 이거 저예요, 여러분. 요거, 어. 요거 여러분들께 제가 생방송 진행하면서 얼굴 공개하거든요. 이거 보시고서, 보시고서 오셔가지고 이 방에서 함께 공부하시면 되는데, 이거 무료 강의예요. 무료 강의인데 돈 버는 기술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근데 어, 나는 시간이 안 돼서 못 봐요? 아유, 연휴 기간 동안에 보시라니까요. 아시겠죠? 어, 퇴근하고 나서 보시던지. 이렇게 보시면 분명히 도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오셔서 꼭 함께 수익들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에이디테크는 우리가 연휴 끝나면 바로 대응 시작할 거고요. 자, 매매기법 알려드릴게요. 더하기 빼기만 잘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요 매매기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매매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 정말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 경제방송 나갔을 때 딱 두 가지로 매매했었어요. 어, 네올 기법이라고 하는 거, 그죠? 그런데 어, 그거는 이제 매매기법 일 번이었죠. 매매기법 일 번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 이미 다 알려드렸고, 그죠? 많은 분들이 배워가셨으니까. 자, 그랬는데 그 매매기법하고요. 매매기법 일 번이었죠. 일 번. 일 번하고 어, 이 이 번을 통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게 요거 이 번이거든요. 얘는 지금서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자, 오내기법이라고 해요. 뭐 다 비슷한데 이름이 정말 아까워요. 알려드리기 진짜 아까운 거였어요. 뭐냐 그러면 요거예요. 요거. 양봉, 양봉, 양봉. 자, 눌리는 갭, 갭상승 이후에 눌리는 거, 종가에서 눌리는 거, 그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요게 삼 번이거든요. 요 세 가지를 통틀어 가지고 오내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뭐냐 그러면 포인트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십오 퍼센트 이상 양봉만 타겟으로 잡아요. 아, 오 퍼센트짜리, 뭐 칠 퍼센트짜리 얘네들도 되기는 해요. 가능은 한데, 가능은 한데 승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 종가 기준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온 종목들만 타겟을 잡으셔라. 너무너무 쉬워요. 조, 어, 아시겠죠? 조건 검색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자, 보조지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보조지표 단 하나도 필요 없고요. 이평선 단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아, 백차트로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복잡하지도 않겠죠? 엄청 쉬워요. 자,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더하기 또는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코사인 탄젠트 모르셔도 돼요. 그죠? 어, 더하기 빼기예요. 동네 마트 가셔가지고 잔돈 거스름, 거스름돈 받을 정도의 암산만 되시면 됩니다. 어, 더하기 빼기예요. 주가, 주, 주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하고 빼는 거거든요. 어, 계산기 두들기셔도 되고요. 더하기 빼기 어려우신 분들은. 근데 어려우신 분들 계실까요? 예. 아시겠죠? 너무너무 쉽다. 자, 그리고 반칙 매매라고 해가지고 너 반칙하지 마. 너 법 지켜. 어? 요게 포인트예요. 그 이유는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게요. 법을 지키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 어, 요 반칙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어? 규정 안 따르고 그거 뭐예요? 세력들만 가능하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반칙을 많이 저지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나오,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그 자리를 공략을 하게 되면 세력들이 백 퍼센트 수익을 낼 때 우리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빠르게 먹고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매일매일 종목을 검색을 가-, 검색이 가능한데 조건 검색식 몰라도 됩니다. 조건 검색식 몰라도 돼요. 어떻게 보느냐? 종가 기준으로요. 자, 보세요. 요거 딱 전일 대비 등락률 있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키움증권 기준, 어, 창번호 공하나 팔하나예요. 요거 딱 켜놓으시면요. 여기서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끝나는 애들만 딱 보시면 되는 거예요. 십오 퍼센트 이상짜리. 그죠? 그러니까 요 구간이 되겠네요. 이렇게. 종, 장 끝나고 나서요. 얘네들만 싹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 조건 검색 필요하다? 필요 없다? 전혀 필요 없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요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난 게 바로 요 십오 퍼센트 이상이란 얘기예요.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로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양봉으로 끝내지를 못합니다. 그죠? 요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일 번 패턴. 자, 기억해 놓으세요. 요거는 이제, 이거는 외워, 외워 놓으셔야 돼요. 이 번 패턴, 삼 번 패턴. 자, 일 번 패턴은 뭐예요? 시초가가 갭으로 떠야 돼요. 갭으로 떠서 눌리는 게 일 번 패턴. 이 번 패턴은 종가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전날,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서 눌리는 패턴. 이 번 패턴. 삼 번 패턴은 장대 양봉 안에 캔들이 이렇게 묶여 있어야 돼요. 이게 삼 번 패턴이에요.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이게 삼 번이었죠. 승률은요. 승률은 제가 계속 해보니까 얘네, 아이고, 얘네 둘은 거의 비스무리해요. 얘가 시간이 조금 걸려요. 어. 그래서 얘는 더하기, 그죠? 얘는 빼기, 얘도, 어, 기준 캔들 잡는 방법. 이거를 통틀어 가지고 뭐라고 한다고요? 오내기법. 음, 오, 내 기법인데 알려주기 싫다. <laughs> 요거예요, 여러분. 자, 예시 종목 한번 볼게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이 뭐냐 그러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다른 거 이평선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오브젠 가지고 왔어요. 이거 우리 요때 수익 냈죠? 요때. 이거 왜 수익 냈냐면 여기 일 번 패턴 나온 거예요. 여기 일 번 패턴이에요. 얘 몇 프로짜리였냐면 이십 퍼센트 이상 될 거예요. 그죠? 자, 요거, 요거 일 번 패턴이죠? 요 캔들 두 개를 같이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뭐예요? 장대 양봉 이후에 갭상승해서 눌려야 된다 그랬어요. 눌려야 된다고 이렇게. 그죠? 바로 대응할 수 있던 종목이 나왔고요. 오브젠. 그죠? 두 번째 종목 뭐 이삭 엔지니어링. 어디였어요? 여기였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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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여기. 그죠?
양봉, 장대 양봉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그죠? 어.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평선이니 뭐니 다 필요 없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요것만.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돼요. 더하기. 자, 다음 팬젠. 팬젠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나왔죠? 바로 나왔죠? 어. 일 번 패턴 명확하게 나왔죠? 얘도 되고 얘도 돼요. 아유, 여기 들어. 자, 보세요. 이거 조금 눌렸다라고 쫄지 마시라 그랬죠? 이 상승 나온다니까요? 그죠? 이거 일 번 패턴이에요. 어? 아시겠죠? 자, 다음 예선테크. 우리 계속 예선이 누나, 예선이 누나. 자, 뭐라 그랬어요? 일 번 패턴. 승률이 기가 막히다니까요. 일 번 패턴 나왔죠? 이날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이거 상한가일걸요? 어, 상 들어갔잖아요, 이날. 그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쎄트렉아이 마찬가지였어요. 쎄트렉아이. 그죠? 쎄트렉아이도 여러분들 차트를 딱 보시면 이런 자리. 자, 보세요. 얘 몇 프로짜리예요? 이십 퍼센트죠. 종가. 그죠? 십오 퍼센트 이상짜리만 된다 그랬어요. 위에서 눌린 거예요. 그죠? 위에서 눌리고 나서 상승 나오죠? 여기만 나왔느냐? 여기도 나왔어요. 볼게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몇 프로짜리예요? 십팔 퍼센트짜리죠? 십팔 퍼센트 나오고 얘는 뭐예요? 이 번 패턴이죠. 갭으로 뜨지 않고 나왔잖아요. 그죠? 얘는 빼기만 할 줄 알면 돼요. 빼기만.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빼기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뭘 빼야 되느냐? 그거는 제가 따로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아, 일 번 패턴은 주가에 어디에서 어떻게 해서 나누, 뭐, 더하기를 하고, 이 번 패턴은 어디에서 그 주가를 빼야 되고, 이거를 제가 알려드린다니까요. 어. 자, 유비온 볼까요? 유비온? 얘는요, 우리 지금 몇 번째 수익 냈습니까? 일 번 패턴 나왔죠? 일 번 패턴 딱 나왔는데 계산을 딱 했더니 구백 원이 나오는 거예요. 구백 원. 그래서 구백 원 라인이 여기였어요. 그래갖고 요때 들어간 거였죠. 좀 빠지긴 했었어요. 자, 바로 상승 나왔죠. 그리고 또 요 자리를 또 봤더니 요 자리 여기 일 번 패턴 또 나왔죠. 딱 계산했더니 팔백오십 원 나오더라고요. 팔백오십 원. 그래서 또 들어갔죠. 얘는 지금 뭐 그냥 계산하기 쉬우니까 딱 봐도 그냥 계산이 돼요. 그리고 얘는 얼마에 들어갔어요? 구백팔십삼 원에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유비온 구백팔십삼 원. 그죠? 보이죠? 여기 요거 구백팔십삼 원. 그래갖고 우리가 여기 구백팔십삼 원에 들어간 거예요. 어? 여러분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가 있다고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지알티 하나만 더 볼게요. 지알티. 자, 지알티. 자, 나왔죠? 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자, 여기서, 여기서도 나왔죠. 요거 뭐예요? 일 번 패턴 나왔죠? 여기? 요거 일 번 패턴 나왔잖아요. 더하기만 하면, 하, 하실 줄 알면 된다. 바로 이십 퍼센트예요. 아시겠죠? 이거 알려드린다니까요. 이거? 이거요, 여러분 매일 딱 장 끝나면은요 요거 갖다 놓으세요. 요거 딱 갖다 놓고 십오 퍼센트 이상 딱 간 것만, 어? 출연해가지고 매매하시면은요 정말 재미있게 매일매일 종목 골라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거 이월달 한시적으로만 여러분들께 공개할 겁니다. 정말 제가 아까운 거 지금 공개하는 거, 이거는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도 안 나와 있고요. 어, 어떠한 전문가도 제가 활용하는 거 못 봤어요. 어. 실질적으로 뭐 세력들의 평단가를 구해가면서 알게 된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어, 한번 해보시면 야, 그래갖고 이 박사 네가 이거를 추천을 줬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자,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피디에프 파일 세 장짜리예요. 간단하기 때문에 뭐, 뭐 지표 설정이라던가 보조 지표라던가 이평선이라던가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하세요. 아시겠죠? 이거 한번 해보시면요, 다른 매매 못 하실 거예요. 정말 재미있거든요. 재미도 있고 수익도 잘 나고. 아시겠죠? 꼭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어, 한시적으로만 운영해서 선착순으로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아끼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